특수와 곰이 다 패버리는데?
음,
여긴 특수활동 강세구만.
집에 가야지. 얘가 집이 아닌가?
헐.
좀 들까?
나 망했어, 나 망했어.
어, 나도 못 드네. 잠깐만. 버릴게. 버릴, 버릴게. 버릴게. 버릴 게 없어. <laughs>
아, 당했다. 어! 아, 안 돼.
집에 불은 켜져 있나?
안 켜져 있는 듯?
미안해요. 내가 집에 불 붙이고 있어요.
아, 두 개 안다.
이거 얼음 이거 어떻게 켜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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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얼음 어떻게 켜?
켰어.
오, 대박인데.
오, 다행이다. 얼음 짱이네.
대박이다. 진짜 치열한 밤이었다.
괜찮니?
그러고 보니 우리는 언제잖아요?
와, 얼음 많다.
아니, 내 말은 안 들리나요?
스물다섯 개 넣어놨어요.
우리는 <laughs> 언제잖아요? <laughs>
씨앗 갖고 와야 돼. 씨앗이 없네.
아니, 우린 언제잖아요?
겨울 됐다, 겨울.
이제 겨울이구나.
우와.
파랗게 시작한다.
난 피곤한데, 이제? 빨리 자. 나 양봉 다 부실 거야.
<laughs>
맞아. 왜 안 자는 거야, 우리는?
아니, 왜 생목이 없는 거야?
세모 쪽이 있어.
아니, 왜 안 자는 거야?
맨 위에 거?
나만 잠 오는 거야?
아이구나. 나무야,
아,
요술 모자 장치 좀 부셔주세요.
다 부셔요.
뭐, 아니요, 요술 모자 장치 부셔주세요.
나모스 컴퓨터 켜놓고 그냥 누웠는디.
나모스 컴퓨터 켜놓고 가만히 놔두면 죽는디.
<laughs>
내가 새를 잡을 수 있어. 이거 봐봐.
우와. 우와. 자기가 해 뜬다.
됐다?
어.
봄. 초봄.
초봄?
초봄.
아, 모든 것이 디폴트였던 세계는 진짜 힘들었다.
음.
잘도 거기서 살았네. 음. 음.
그렇구만. 정신력이 계속 깎이구만.
음, 정신력 계속 깎여. 근데 내가 알기로 여기 뭐지? 그런 게 있다 그랬거든? 어, 유적 같은 거.
박쥐. 음.
동생, 내 동생. <laughs> 여기서 뭐 하나 해서. 빛나는 구급 많이 캤어? 올라갈까?
응?
음, 너가 그거구나. 그 날개 주는 애.
노숙이야겠다.
우리도 마찬가지야. 어, 저 새끼 온다. 저 장미 이거 움직이거든. 이거 왔어, 여기까지. 어, 이거 어두워지면 움직여. 졸라 무서워. 여기 있다가 저거 오는 거 보이면 진짜 무서워. 와, 온다, 온다. 무섭지. 졸라 무섭지. 음, 너네 싸우는 건 관심 없고. 아, 어, 아이본을 얻었다요.
찾았다, 돼지왕.
오, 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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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지도 보면은 보일 거야.
엄청 먼 디야. 금 한 번씩, 한 번만 바꿔갖고 오면 된디 뭐.
뭐, 그치.
집은 이쪽이 괜찮을 것 같아. 왜냐면 동굴 내려갈 수 있고, 비팔로 가까이에 있고, 풀 많고, 토끼 많고, 주변에 이제 몬스터들도 많아서 여기가 제일 괜찮은 것 같거든?
응, 응.
이 근방 다 이렇게 해볼까? 아니면 저쪽 위쪽이나 뭐 어딜 남겨놓을까?
화덕의 위치는 여기? 또 굶어 죽겠다. 와, 금파티.